지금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이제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노아의 홍수로 모든 사람들이 다 쓰러져 나갔습니다. 문명도 쓰러져 나갔습니다. 근데 노아의 가족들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남았어요. 그 새로운 세상이 시작이 됐지만 여전히 인간의 그 삶 속에 남아있는 죄는 처리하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인간의 그 교만과 그 죄의 모습이 이 드러난 사건이 바로 이 바벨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 바벨탑을 바라보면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세상에 다른 방법은 없구나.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구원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이 바벨탑을 바라보면서 인간의 그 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바라보면서 행여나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바벨탑을 지어가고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첫 번째로 이 바벨탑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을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구나. 그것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벽돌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벽돌이 처음으로 발명이 되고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저 굴 속에서 살든지 아니면 돌멩이로 쌓아서 집을 만들었었는데 불이 발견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불에다가 벽돌을 구워서 원하는 모양대로 원하는 크기대로 만들어서 집을 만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게 굉장한 문명의 새로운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마치 지금으로 보면 컴퓨터가 개발이 되어 가지고 세상이 바뀐 것처럼 아마도 이 건축업에 있어서 상당한 획기적인 사건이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불을 발견하게 하셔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아닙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쓸 것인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도전하는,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 인간의 죄의 모습이 드러난 것이 바로 바벨탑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서 보면 많은 문명들이 이제 역사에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과학 기술들이 발전을 했습니다.
인간의 어떤 복지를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발전했다고 우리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가만히 그 속을 보면은 어떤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이 사용됐던 것을 보게 돼요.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핵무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어느 날 이 핵융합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이 핵을 융합을 시켰더니 그것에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엄청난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이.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핵 발전소를 만들고 전기를 만들고 그러면서 인류의 어떤 복지를 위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걸 가지고 핵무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의 힘을 세워가는 그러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죠. 북한 정권이 그저 핵무기 만드는 데다 올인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도 그 핵무기를 통해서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미국과 러시아가 그동안에 무기 조약이 있었는데 감축을 하고 컨트롤하자고 했던 것이 이제 파기가 되었어요. Officially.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핵무기 경쟁이라든가 무기 개발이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뭐 러시아에서 좀 지진이 일어난 것 같은데 그 지진이 아니라 오히려 핵무기보다 더 강한 무기가 개발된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어떤 은혜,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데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무서운 파괴적인 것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또 자동화를 만들고 얼마나 좋은 그런 문명인지 몰라요. 근데 그것 때문에 또 우리 어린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뭐 셀폰 중독, 컴퓨터 중독, 거기에 게임 중독에 또 음란 사이트에 빠져가지고 아이들의 정신적인 문제들이 어려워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문명의 이기지만 인간이 발명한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할 때에 인간의 욕심을 위해서 그것이 사용될 때에 그것이 바로 바벨탑과 같은 일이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본문에서 사람들이 벽돌을 발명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권위와 영역에 도전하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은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믿음을, 은혜를 찾아내고 은혜를 감사하고 은혜를 누리면서 또 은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개인적인 삶 속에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에게 주신 물질의 축복이 있습니다. 건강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려고만 할 때에 결국 그것이 나의 삶을 파괴하고 관계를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이 바벨탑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지는 것이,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도전하는 인간의 교만의 모습을 보게 되죠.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그랬습니다. 하늘에 닿게 하려고 한다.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벨이라고 하는 의미가 오늘 본문에서는 혼잡이라고 하는 의미로 풀어서 설명하고 있지만, 원래 이 바벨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방언으로 The Gate of God, 하나님의 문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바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 속해 있지 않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영역을 향해서 인간이 함부로 들어가려고 하는 어떤 교만의 상징이다, 이렇게 풀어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역을 도전하는데 두 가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밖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주를 향해, 무한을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암스트롱이 달에 처음에 내려갔을 때에 그는 무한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광대함을 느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로 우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 무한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또 한 가지 방향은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작은 것으로 들어갑니다. 세포 속으로, 세포 안에 있는 핵, 핵 속에 있는 염색체, 그 안에 있는 유전인자와 DNA, 그것이 인간의 지성소라고 일컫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의 외모를 결정하고 우리의 성격을 결정하고 미래의 건강을 결정하는 모든 것들이 거기에 담겨 있는, 이것을 만지기 시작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생명공학이 개발이 되고 있고 유전자 공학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얼마 전에는 인간의 게놈 지도를 발견했다고 그래요. 이 게놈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게놈이라고 하는 건 독일어예요. 게놈이라고 그러고 영어로는 genome이라고 그것을 발음을 하게 되는데, 이 게놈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세포 속에 있는 DNA를 만드는 약 35억 개의 화학물질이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를 아는 지도를 얘기하는 것이. 그 특별한 방식으로 배열되어 있는 그 화학물질을 통해 가지고 각종 인간의 유전인자를 만들어내는데, 그것이 인간의 미래를 판단하게 되고 그것을 조작하게 된다면 인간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뭐 한 상상하는 얘기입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유전자를 조작하기 시작하면서 자녀를 낳을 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조작을 해가지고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세상이 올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은 내가 머리가 지금 머리카락이 좀 이렇게 뻗정머리인데 곱슬머리를 낳고 싶어요. 또 얼굴이 더 하얀 얼굴을 낳고 싶어요. 그럼 그렇게 주문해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서 내 속에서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뭐 그런 상상도 합니다.
또 사람의 생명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유전적인 질병을 그 게놈 지도에서 미리 알아서 수정할 수도 있고요. 또 DNA 내부에 있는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 세포가 일종의 생체 시계라고 해요. 근데 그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을 잘 그것을 살펴봤더니 이 세포가 점점 점점 노화될 때에 인간의 전체가 다 노화되더라. 그래서 그 생체 시계 텔로미어를 잘 조절을 해가지고 그 세포를 한 3배 정도 더 이상 살도록 연장을 시키면 인간의 수명이 3배 정도 길어질 수 있다. 그러면 지금 뭐 100세시다 그러는데 나중에 뭐 200, 300, 400 므두셀라 같이 살 수도 있다. 뭐 이런 상상을 합니다만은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전 지구에는 그냥 노인들만 사는 세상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또 사람의 복제에 대한 얘기도 하고요. 신기롭기도 하지만 사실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지금은 어떤 윤리적인 이슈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만은 인간은 돈이 된다면 언젠가 그 영역을 향해서 깊이 들어가서 그것을 만지기 시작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된다면 개인의 어떤 게놈 지도가 오픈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유전자에 대해서 보기 시작하고, 그래서 우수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만이 좋은 직장을 가기 시작하고, 그래서 유전자 차별, 지금은 뭐 성차별, 뭐 인종차별 아니라 나중에는 유전자 차별 이런 것까지 나올 수 있는 세상이 되지 않겠느냐. 또 유전자를 잘못 만들다가 뭐 영화에도 나옵니다마는 이상한 괴물이 만들어지고 아니면 인간을 파멸시키는 무서운 질병이 생길지도 모른다, 뭐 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결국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만지는 이유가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까지 자꾸만 침범하고 있어요. 이것이 현대판 바벨탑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장수 정도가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성경에는 우리에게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진짜 생명이 있고 껍데기 생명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로 보면은 조에라는 단어와 비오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생명은 바로 조에. 근데 사람들은 조에가 아니라 비오스를 가지고 영원히 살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조에를 주셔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바벨탑을 통해서 인간의 어떤 모습을 보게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도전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4절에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우리가 흩어지지 말고 똘똘 뭉쳐서 여기에 있자. 어떤 인간의 힘, 파워를 향한 그런 갈망을 거기서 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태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노아의 홍수 이후에도 여러 번 반복하신 말씀이 나와요. 그게 뭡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군데만 머물러 있지 말고 구석구석 흩어져서 거기서 채워서 충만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흩어짐을 면하자, 여기에 똘똘 뭉쳐서 우리가 힘을 발휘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도전하자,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있는 이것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다른 것이 하나 생각이 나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최초에 말씀하신 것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합하여 하나가 될지어다, 가정을 만들지어다, 그렇게 선언해 주셨어요. 근데 요즘엔 그 말씀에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아니라 그냥 두 사람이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바벨탑을 쌓고 가고 있는 것이 요즘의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에 흩어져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그 말씀에 지금 거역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을 교회에다 한번 적용을 해봐요. 교회는 일단 모이는 곳입니다. 우리 주일 예배 많이 모이기를 원합니다. 더 많이 모여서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열심히 모여야 돼요. 근데 교회라고 하는 것은 모이는 것만이 아니라 또한 흩어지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흩어져서 세상에 충만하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많이 모이면 뜨거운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도 지금 한 200명 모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한 열대 명 드리는 것하고 200명 예배 드리는 것하고 또 예배 다이나믹이 달라요. 또 많이 모이면 거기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자녀를 위한 교육 시스템들이 아주 organize가 됩니다. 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좋은 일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행여나 우리의 마음속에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인간의 파워, 힘에 대한 동경으로 우리가 많이 모이자, 큰 교회를 세우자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점검할 필요는 있습니다. 요즘에 한국의 아주 큰 대형 교회들이 한국 교회 이미지를 굉장히 손상을 시키면서 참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너무 크기 때문에 좋은 영향도 있지만 또 부정적인 영향도 끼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큰 교회에서는 교단의 헌법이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아들에게 세습을 했다가 이 교단의 재판국에서 그것이 틀렸다 해서 담임 목사 청빙이 무효를 해버렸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는 그거 아니다, 인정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여전히 갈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들 실망하고 있어요. 또 어느 대형교회에서는 엄청나게 크고 화려한 건물을 지어가지고 오히려 세상에 반감을 주고 있는 그런 이야기도 듣습니다. 물론 교회는 성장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영혼들을 건지시길 원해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강림한 다음에 120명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한 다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베드로가 일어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3,000명, 5,000명이 모이기 시작해요. 그런데 많이 모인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초대교회는 또 흩어진 교회였습니다. 흩어져서 가정에 모여서 떡을 떼면서 음식을 먹고 교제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나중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당하죠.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흩어요. 그래서 사마리아와 또 이방 지역으로 흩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흩어서 숨은 것이 아니라 흩어져서 충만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안디옥에 처음으로 이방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사도 바울은 안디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아시아 지역과 유럽을 향해서 선교를 시작하는 이 선교적 교회가 세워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교회는 모이는 곳이면서 또한 흩어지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원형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제가 책을 하나 읽고 나누고 있는데, 필립 얀시라고 하는 분이 쓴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교회를 네 방향으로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이 네 방향으로 좀 흘러가야 된다. 첫째 방향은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옆에 함께 예배드리시는 분들, 다양한 생각과 다양한 마음, 또 다양한 문화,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연들이 있지만 함께 포용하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가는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교회다. 우리는 뭐 같은 한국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미국 교회는 뭐 민족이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뭐 그런 분들이 모여있잖아요. 그래서 함께 이 하모니를 이룬다고 하는 것이 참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이다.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는 안으로 흘러 들어가야 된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흘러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말씀하는 게 뭐냐면 교회는 밖으로 밖으로 방향이 나가야 된다 그런 얘기죠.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흩어지고 움직이는 것이 바로 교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교회에 대한 비유 하나를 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 교회는 거름이라는 거름, 퇴비와 같다. 이 거름이라고 하는 것은 쌓아놓으면 냄새가 나지만 잘 흩어서 밭에다가 뿌리면 그것이 양분이 돼가지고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것이 된다는 것이. 교회는 그저 모이기만 하면은 잘못하면 사람들의 냄새가 나고 거기에 어떤 그 갈등이 만들어지지만 그러나 교회가 흩어져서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충만케 하고 이곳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뉴저지 연합재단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여서 하나님을 향해 뜨겁게 예배하고요. 예배가 딱 끝난다면은 세상을 향해서 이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교회에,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주변에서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나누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바벨탑을 쌓는 인간들 결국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으셨어요. 7절에 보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인간의 그 교만과 욕심의 결과는 불통, 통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왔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불통하게 되니까 소통이 되지 않으니까 분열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 갈라지게 되는 것이에요. 언어가 달랐어요. 근데 우리는 사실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입니다. 같은 언어를 해도 어떤 때는 통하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똑같은 설교를 제가 해도요, 나중에 설교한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떤 분은 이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분은 저 얘기. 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마인드셋에 의해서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오해가 생기고 그 오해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 되는 소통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교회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세워지는 거예요. 제가 지난 몇 주 전에도 말씀했습니다만 성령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소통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과 그렇게 축도하잖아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래서 서로 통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곳에서 세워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대화를 많이 한다고만 해서 소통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때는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더 갈등이 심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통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함께 같은 방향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신앙의 공동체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을 향해서 함께 바라볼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 안에 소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바라봐야 될 방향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주변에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비전을 가지고 움직여 나갈 때에 우리는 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를 소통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요, 또한 불신이에요. 사람이 의심을 하기 시작하면 아무리 무슨 말을 해줘도 다른 얘기를 합니다. 아무리 대화를 해도 해결이 안 돼요. 의심하기 시작하면 아무리 팩트를 보여줘도 다른 얘기를 하게 돼 있어요. 불신이라는 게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사탄을 성경에는 미혹의 영이다, 우리를 불신하게 만드는 영이다, 의심하게 만드는 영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을 좀 열고 서로를 좀 신뢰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대화가 되는 것이, 우리가 들었던 것, 우리가 본 것으로부터 시작을 할 때에 거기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은 걸 가지고 추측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추측하는 순간 우리는 거짓말을 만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추측하는 순간 거기에 의심의 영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이. 그러면서 서로 소통되지 아니하고 갈등하게 되고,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서로 갈등하고 문제가 나눠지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비전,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마음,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거기서 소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에스라 3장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 후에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열망은 하나였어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나라를 그곳에 세우는 것이. 그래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기초를 만들어요. 기초를 만든 다음에 함께 모였을 때 장면이 나오는데, 노인들은 그것을 바라보면 너무 감동이 돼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뻐서 막 춤을 춥니다. 하나된 모습을 보게 돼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비전을 향해서 우리가 바라볼 때에 그래서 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함께 감동하며 기뻐하는 하나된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질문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왜 우리가 여기에 있는가? 왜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함께 모여 있어? 왜 한 시간을 들이며 예배하면서 이 자리에 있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가 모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될 때에 우리가 한 방향을 바라보게 되면서 함께 통하기 시작하면서 이곳에 방주가 세워지는 것이, 그렇지 않을 때 이곳에 바벨탑이 세워집니다. 세상을 향해 자랑하려고, 내 힘을 자랑하려고 서로 바벨탑을 세우려고 할 때에 결국 거기서 통하지 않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그러면서 흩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요.
노아가 했던 것처럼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질 때에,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곳이 방주가 세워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제단이 우뚝우뚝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 바벨탑이 아닌 방주로 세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벨탑을 세울 것인가, 방주를 세울 것인가. 우리 개인의 삶에서 또 우리 교회 안에서 늘 우리가 질문해야 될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 모여 있는가? 나를 자랑하려고, 나를 드러내려고, 내가 바벨탑을 세우려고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방주를 세우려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 자리에 모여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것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